안녕하세요, 화이트버그입니다. 아, 가을이 왔어요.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 벌써 이천십구 년도 어, 이제 벌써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오늘 <laughs> 제가 갖고 나온 영상은 에어팟 오류에 관한 영상이에요. 요즘 에어팟 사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어, 길거리 다 다녀봐도 어, 많이들 착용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다 보니까 오류가 굉장히 조금 간혹 발생이 될 때가 있어요. 한쪽이 안 들린다든지, 또는 양쪽 다 안 들린다든지, 또는 들리기는 하는데 노이즈가 생긴다든지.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하죠? 아, 고장났구나, 서비스 센터 달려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오늘 영상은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한 영상입니다. 어, 굳이 차비 들여서 시간 들여서 서비스 센터 가지 않아도 돼요. 오늘 영상으로 대부분의 오류들을 잡을 수 있는 굉장한 에어팟에 관한 꿀팁을 오늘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에어팟 사용 중에 기본적으로 오류가 발생하시는 분들이 종종 아마 계실 거예요. 에어팟은 무선 블루투스 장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선으로 시그널을 주고받아서 간혹 오류들이 발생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들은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 에어팟 고장났구나, 그래서 서비스 센터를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제가 연구해 본 결과 대부분입니다. 에어팟 같은 경우에 크게 하드웨어적 문제와 프로그램 소프트웨어적 문제로 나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드웨어적 문제는 말 그대로 에어팟이 뭐 깨졌거나 균열이 있다든가 떨어뜨려서 충격을 입었다든가 액체, 물에 어떤 침수가 됐다거나 그런 게 바로 하드웨어적 문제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단 우리가 종종 겪을 수 있는 오류들은 그게 아니에요. 분명히 나는 떨어뜨린 적도 없고 침수된 적도 없는데 갑자기 사운드가 재생이 안 되거나 안 들린다거나 하는 그런 류의 오류들입니다. 그런 경우는 소프트웨어적인 어떤 오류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가수 콘서트장에 갔었을 때 가수가 들고 있는 마이크가 갑자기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종종 방송이나 이런 데서도 보신 적이 있는데 그와 유사한 어떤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서부터 안내드릴 내용은 바로 그 오류들에 대해서 손쉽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모든 어떤 오류들에 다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고 크게 제가 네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에어팟 사용 중에 갑자기 한쪽만 안 들리는 경우예요. 분명히 그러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분명히 경험해 보신 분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양쪽 둘 다 안 들리는 경우예요. 분명히 아이폰과 또는 어떤 그 안드로이드 핸드폰과 분명히 블루투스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나오는데 양쪽이 다 안 들리는 어떤 그런 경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연결이 끊어졌다, 됐다, 안 됐다를 반복하는 현상입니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갑자기 연결이 자동적으로 끊어졌다가 다시 또 연결이 됐다, 끊어졌다, 연결이 됐다 반복되는 경우가 바로 세 번째 현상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끝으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노이즈가 발생하는 거예요. 연결은 분명히 잘 되고 양쪽 다 사운드가 다 나오는데 무언가 잡음이 들린다거나 노이즈가 발생이 된다거나 또는 의도치 않은 어떤 사운드가 발생되는 경우가 바로 네 번째 어떤 오류 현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부터 안내드리는 방법은 지금 제가 영상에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 자기 편하신 대로 아무거나 해야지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가급적 순서대로 어, 진행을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왜 그런지는 그거에 대해서도 이유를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이 네 가지 현상의 어떤 오류 중에 하나가 자기한테 일어났다 라고 판단되시면 먼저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 부분으로도 아주 손쉽게 해결이 가능해요. 아이폰에서, 들고 있는 아이폰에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설정으로 들어가서 블루투스 메뉴가 보일 거예요. 자, 그리고 블루투스 메뉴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어, 그 에어팟이 있을 거예요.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이트버그입니다. 화이트버그 이렇게 연결된 표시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오른쪽 끝에 파란색으로 I 표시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눌러보세요. 자, 그럼 화면이 이렇게 바뀌었고요. 두 번째 메뉴에 있습니다. 두 번째 메뉴에 이 기기 지우기를 눌러보는 겁니다. 저도 한번 같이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밑에 팝업으로 올라옵니다. 빨간색 글씨로 기기 지우기 눌러주세요. 자, 뭐 이렇게 간단한 어떤 이런 그 워닝 문구가, 경고 문구가 나와요. 에어팟을 뭐 제거하면 어쩌저쩌저쩌고. 자, 그냥 그런 거 무시해버리고 기기 지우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블루투스 목록에서 지워진 게 나타나요. 자, 그리고 에어팟을 다시 한번 등록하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서처럼요. 자, 그리고 후면, 충전 케이스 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서 어, 연결 준비를 완료한 다음에 이렇게 다시 어, 에어팟을 연결 완료를 하게 되면 아마 네 가지, 제가 말씀드렸던 네 가지 오류 상황에 대해서 대부분이 해결이 될 거예요. 제가 지금 바로 첫 번째 해결 방법을 드렸어요. 블루투스 목록에서 이 기기 지우기로 페어링을 다시 끊어버렸다가 재페어링 하는 과정으로 아마 대부분의 오류가 해결됐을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다가 이걸로도 분명히 안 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야, 저거 안 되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서부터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강력한 방법을 좀 안내를 드려볼게요. 설정에서 이번에는 블루투스 목록이 아니라 일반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일반으로 들어갔다면 가장 밑에서 두 번째에 재설정 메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재설정 메뉴로 들어오면 여러 가지 재설정 어떤 그 메뉴들이 있는데 세 번째 메뉴에서 네트워크 설정 재설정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 잠금 암호가 돼 있으신 분들은 화면 잠금 암호를 눌러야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눌러주시고 나서 네트워크 설정 재설정을 눌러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기기가 꺼졌다가 재부팅이 될 거예요. 그러면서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말 그대로 네트워크, 무선 네트워크에 관한 어떤 값들을 초기 정렬화하는 작업을 갖게 됩니다. 아까 제가 안내드렸던 것처럼 블루투스 목록에서 기기 지우기를 하는 것보다 조금 더 강력한 방법을 지금 실행하게 되는 거예요. 아마 여기까지로도 진행이 안 된다라면 하드웨어적 문제일 경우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으로 아마 대부분이 해결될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되어져요. 아까 제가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트워크 설정 재설정은 음, 염두에 두셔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기존에 연결되어 있었던 어떤 와이파이 목록들, 예를 들어서 비밀번호를 쳐야 되는 어떤 개인적인 어떤 퍼스널 와이파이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엔 그 정보들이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모르시는 <laughs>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설정 재설정한 다음에 와이파이를 재연결할 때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꼭 염두에 두시고 진행을 한번 부탁을 드려볼게요. 어, 오늘 이렇게 에어팟 오류에 관한 방법의 그 대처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아봤어요. 기본적으로 제가 연구해 본 결과 아마 제가 오늘 안내 드렸던 방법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마 해결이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블루투스 기기에서 목록을 제거한 다음에 재페어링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단계로 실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순서 따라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가 그걸로도 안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트워크 설정 재설정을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로 에어팟이 갑자기 연결이 끊기거나 안 들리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대부분이 아마 해결이 될 거예요. 오늘 화이트버그 알려드렸던 방법으로 실행하시게 되면 굳이 시간 들여서 차비 들여서 서비스 센터 안 가고도 자기 스스로 대처 방법이 가능할 거예요. 오늘 화이트버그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